아, 오늘은 그 부부가오 밴드를 봤는데 김도연 회장님이 제가 좋아하는 시를 올리셔서 참견하려고 동영상 하나 더 올립니다. 오늘 올리신 시는 조발백제라는 이백의 시지요. 안사의 난 때 쓰여져서 특유의 처연함이 그 이제 나라가 전란으로 힘들 때 그곳을 떠나는 그 특유의 처연함이 잘 드러난 시입니다. 보시면 뜻도 회장님이 잘 올려주셨으니까요. 해석은 회장님이 올려주신 뜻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교수님은 도대체 뭐 때문에 이걸 올리시느냐? 제가 예전에 중문과에서 공부할 때 저도 여러분들처럼 학부 시절에 어, 대학 사 년 본과 다닐 때 저를 지도하셨던 저희 학교의 고전시 전공 교수님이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이동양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어, 선생님 수업 때 시를 지어야 됐어요. <laughs> 네. 시험이나 과제로 시를 작시하고 그랬었는데 시를 지으려면 굉장히 까다로운 규칙들이 있습니다. 오늘 올려주신 시를 보면 일단 이 시는 글자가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줄은 몇 줄이죠? 하나, 둘, 셋, 네 줄이네요. 이럴 때는 칠언절구라고 합니다. 다섯 개의 글자로 되어 있다. 그럼 오언절구고요. 어, 일곱 개의 글자로 되어 있다. 그럼 칠언절구예요. 절구는 이제 네 줄로 되어 있는 시고요. 율시라는 것도 있는데 이게 더블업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섯 글자가 여덟 줄, 일곱 글자가 여덟 줄은 율시, 절구는 네 줄씩 돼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옛날 그 한시, 고한시 생각하시면 딱 떠오르는 게, 그쵸. 조선시대 문인들이 과거 시험 때 한시를 짓는 그런 시험 문제들이 나왔는데 그때 중요했던 게 압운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운을 맞춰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럼 과연 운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네, 보시다시피 뒤에 글자들 일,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구의 마지막 글자들이 이제 운인데요. 여기서 압운으로 쓰여진 글자 한국 발음으로 읽으시면 아, 압운, 니은 받침 맞췄구나 딱 아실 거예요. 간, 환, 산. 예. 물론 더 그 복잡한 분류 체계가 있지만 편안하게 그냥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면 니은 받침으로 맞췄다. 간, 환, 산. 그렇구나. 이게 압운자구나. 이 정도는 이제 중문과 졸업하시면 금방 아실 수 있어요. 그럼 압운만 맞히면 시가 되느냐? 교수님이 압운만 시험 문제에 주느냐? 그렇진 않고요.
음, 측기식, 평기식의 시를 지어라 뭐 이런 식으로 내주시는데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구의 두 번째 글자의 평측을 봐야 됩니다. 어, 시가, 시에는 이제 평측이라는 게 있는데, 음, 평측은 중국어의 성조를 말하는 거예요. 옛날 그 한자의 성조는 평상거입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평성은 대체로 지금의 일성과 이성이 평성이고요. 측성은 대체로 지금의 삼성과 사성이 측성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 평상거입의 상성, 거성은 이제 삼성, 사성에 해당한다고 쳐도 입성은 뭘까? 평상거입의 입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입성은 한국어에서 한국 한자음의 받침, 기역 받침, 비읍 받침, 리을 받침. 우리나라는 받침이 있기 때문에 시를 짓기에 아주 적, 적절해요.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한자음은 당나라의 그 음이, 음운이 그대로 아직 남아있는 거여서 어, 그 입, 입성운들이 살아있습니다. 기역 받침, 비읍 받침, 리을 받침이 들어가는 게 입성이다. 그래서 지금 대체로 지금 삼성, 사성, 그리고 한국 한자어 중에 비읍, 리을, 티귿, 어, 그쵸, 기역 이런 받침들 들어가는 글자, 그게 측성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그 구의 두 번째 글자의 성조를 한번 보십시오. 어, 친절하게 올려주셨는데 스 이성으로 되어 있네요. 이성으로 되어 있으면 어, 음평, 양평 이렇게 해서 음평은 지금의 일성에 거의 해당이 되고 양평은 지금의 이성에 거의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성이니까 양평, 즉 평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는 평성으로 시작하는 평기식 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첫 번째 글자로 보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절의 두 번째 글자의 성조를 보고 그것이 평기식인지 측, 측기식인지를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 평기식 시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또 시를 저, 지어야 되는지 이것만 평기식 시하고 아분자만 주면 되는 건 아니고 사실 뭐 그것만 주셔도 되긴 되지만 요것도 이제 친절하게 주시기도 합니다. 보시게 되면요, 어, 두 번째 글자, 네 번째 글자, 그리고 여섯 번째 글자에 성조 규칙이 또 있습니다. 이륙동 이사부동이라고 해서요. 두 번째 글자와 여섯 번째 글자의 성조는 같아야 된다. 스, 윤 둘 다 이성으로 되어 있어서 음평, 어, 양평으로 쓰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평, 평이니까 가운데 다르려면 띠, 사성이니까 사성은 아까 거성이라 그랬죠. 측성에 해당해서 평, 측, 평.
즉, 두 번째와 여섯 번째는 평성, 가운데 네 번째 글자는 측성으로 평측평을 이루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만 알면 이제 시를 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평측평이 나오게 되면 첫 번째 구에 평측평이 나오면 두 번째 구와 세 번째 구의 둘째, 넷째, 여섯 번째 들어갈 수 있는 글자의 성조들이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즉, 점철 규칙에 의해서 첫째 절이 평측평이면 둘째, 셋째 절은 측평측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측성, 평성, 측성, 측성, 평성, 측성으로 돼야 돼요. 한번 보시게 되면 리, 삼성이죠. 삼성은 아까 상성, 그 상하할 때 상성이라고 해서 측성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음, 짱링 할 때 링 이성이죠. 평성입니다. 그래서 측평, 르 사성이네요. 거성이죠. 측평측 이렇게 쓰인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그 절에 두 번째의 그 측평측은 세 번째 그 이 두 번째 그 세 번째 그 절, 구절에 두 번째 글자, 넷째 글자, 여섯 번째 글자의 성조와 또 같아야 됩니다. 자, 벌써 이제 꼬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조선시대 과거 급제하신 분들이 바로 이래서 대단한 겁니다. 이런 수학 공식을 달달 외워서 쓰신 거니까요. 보시게 되면 까, 어, 량, 안, 사성. 그쵸. 또 측성이네요. 거성이니까 성, 일성이니까 음평, 평성이고요. 보, 아니 불자잖아요. 리을 받침이 붙으니까 이것도 네, 입성으로서 어, 측성이 됩니다. 그래서 측평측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런 종류의 다양한 규칙들을 가지고 시를 지었어요. 그리고 이것만 있다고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고평과 하산평은 피한다. 이런 규칙도 있었는데요. 고평이라는 건 뭐냐면 평성이 측성하고 측성 사이에 쓰여서 고립되는 그런 현상은 피해야 된다. 그래서 평성은 연이어서 두 개는 반드시 나와야 된다라는 규칙도 있고요. 그리고 하산평은 피한다 뭐 이런 규칙도 있는데요. 아래 세 개의 글자가 다 평성인 것은 좋지 않다 뭐 이런 규칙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저희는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맞추어서 작시를 해내는 그런 학우가 있었나? <laughs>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저희 학부에서 강의하는 그 홍 선생 같은 경우 그랬었던 것 같은 기억도 납니다. 네, 그 선생님은 대만에서 커서 한시에 아주 익숙하시죠. 네. 오원시 같은 거 가끔씩 시- 교수님이 시험 문제에 내셨던 기억이 나고 과제도 냈었던 기억이 나고 재미있게 또 저희들이 과제를 했었던 기억이 나서 오늘은 어, 재미로 <laughs> 평소 같으면 안 올릴 동영상을 하나 더 올려봅니다. 네, 어, 내일 하루 활기차게 여시고요. 어, 벌써 삼 주가 지나갔는데 어, 아직까지는 좀 버닝하시는 타임이죠. 사 주, 오 주 지나가게 되면 이제 뭐 가을 단풍놀이 다니시면서 출석률이 조금씩 떨어져요. 근데 오 주, 육 주 그 출석 놓치시게 되면 그 이후에 수업 쭉 따라오시기가 힘드니까 계속 열심히 수업 참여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